이런 작은 수조를 운영하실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잘 해주셔야 되는 게, 지금 3일 됐거든요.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EZ35로 왔습니다. 네, 여기 있죠? 밥 한번 줘봐야 되겠다. 사료를 주고 있고요. 사료 주면 좀 나오려나? 밑에서 끼웃끼웃 하고 있는 건 보이는데 아직도 낯을 상당히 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앞에 있어서 그런지 섣불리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사료에 입질을 하긴 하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친해지고 또 며칠 있다가 또 지켜볼게요. 오늘은 블루탱 들어간 지 지금 5일 됐어요. 저기 뒤에 있네요. 저기 뒤에 보면 <laughs> 아직도 보니까 숨어 있는데, 아, 이게 나왔다. 네, 여기 있습니다. 5일째 잘 살고 있고요. 아, 이거 찍기 힘드네요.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사료를 좀 줘보겠습니다. 아, 이거 사료는 먹는 것 같아요. 땅에 떨어진 거 먹고 있고요. 아, 엄청 의식하네요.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활발해진 모습입니다. 측면의 모습이고요. 나왔다가, 아, 찍기 힘듭니다. 이런 작은 수조를 운영하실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잘 해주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온도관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수조에서 발생될 수 있는 웨이스트를 효과적으로 정기적으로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일단 물고기의 측면으로 봤을 때는 물고기들은 무조건 암모니아 때문에 죽는 거거든요. 그러면 암모니아를 발생시키지 않으시려면 적정 pH를 유지하도록 하셔야 되고, 물론 온도도 유지가 돼야 되고요. 규칙적인 루틴한 환수와 박테리아 첨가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일단 환수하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수조는 저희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지금 EZ35의 전체 물량은 35리터고요. 이만큼 덜어내면 1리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1리터를 3번, 3리터씩을 3일에 한 번씩 교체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3일에 한 번씩 3리터의 환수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영상 찍는 중이라 정확하게 못 찍고는 있지만 환수하실 때 찌꺼기들도 좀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새로운 소금물 넣겠습니다. 넣으실 때는 여기다 바로 넣는 것보단 sump에다 넣으시는 게 더 좋아요. 네, 이렇게 3리터의 환수를 해줬고요. 이 수조가 가지고 있는 질산염이 예를 들어 20이었다. 그러면 10%만큼 낮아지겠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터보스타트 사용할 거고요. 처음에 물 세팅 하실 때만 넣는 게 아니라 암모니아 사이클은 계속해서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암모니아가 발생됐을 때 마찬가지로 빠르게 제거할 수 있도록 터보스타트를 넣어주시는데 처음처럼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 수조에는 저희가 환수했을 때 어우, 좀 넘쳤다. 이렇게 한 뚜껑씩 이렇게 부어줄 겁니다. 이제 새롭게 발생되는 암모니아를 물고기들이 피해가 있기 전에 빠르게 제거를 해줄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뭐 몇백 리터, 1톤씩 되는 수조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관리하진 않는데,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작은 수조에서 블루탱을 키우시려면 신경을 더 쓰셔야 돼요. 조심하실 거 최대한 조심하셔야 되고 관리하실 거 최대한 관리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또 이렇게까지 하고 저희가 또 며칠 있다가 또 말씀드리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